프레스스타트는 십 점 만점을 줬습니다. 이미 탄탄한 전작의 핵심 시스템을 더욱 발전시킨 결과 더욱 생동감 넘치는 월드 탐험, 몰입도 높은 스토리에 더해 전반적인 페이스도 훨씬 좋아지면서 손을 떼기 힘들게 만듦. 아이지엔입니다. 놀랍도록 흥미진진하고 독창적이며 거침없이 기괴한 게임. 관 모양 호버보드부터 미사일을 쏘는 기계연까지 창의적인 발견이 넘쳐난다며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줬고요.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준 브이지씨는 역대급 반열에 드는 후속작이자 코지마 히데오 최고의 게임 중 하나. 눈부신 세계, 대폭 확장된 게임 플레이와 코지마 종특 매력적인 캐릭터와 스토리까지 거의 모든 면에서 전작보다 크게 발전이라는 평을 남겼고, 한편 유로게이머는 이 거대하고 괴상한 게임은 여러모로 코지마 히데오의 독특한 개성과 집착의 집대성이라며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기준 메타스코어 구십 점을 기록하고 있는 데스스트랜딩 투 온 더 비치는 유월 이십육 일 플스파이브 독점 출시작입니다.